여러분, 혹시 이런 사람 주변에 있으신가요? 별로 애쓰는 것 같지 않은데 이상하게 돈이 잘 모이는 사람. 특별히 운이 좋아 보이지도 않는데 기회가 계속 찾아오는 사람. 그냥 살아가는 것 같은데 삶이 점점 풍요로워지는 사람. 반면 정말 열심히 사는데도 돈이 잘 안 모이는 사람도 있습니다. 악착같이 절약하는데도 통장 잔고는 늘 비슷하고 기회가 와도 번번이 놓치고 뭔가 항상 부족한 느낌이 드는 사람. 이 차이는 대체 뭘까요? 단순히 운의 문제일까요? 아니면 타고난 팔자의 차이일까요? 아닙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팔자에 돈이 따른다는 사람들의 비밀입니다. 이 사람들을 오랫동안 관찰해보면 놀라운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들은 특별한 능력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엄청난 재능이 있어서도 아닙니다. 그들에게는 돈을 불러들이는 태도가 있습니다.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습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태도와 습관은 누구나 배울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당장 시작할 수 있습니다. 재미있는 건 이 사람들 대부분은 자기가 특별하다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난 원래 이렇게 살았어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 원래가 바로 비밀입니다. 그들은 돈을 대하는 방식이 다릅니다. 기회를 보는 관점이 다릅니다. 선택을 내리는 기준이 다릅니다. 그리고 이 작은 차이들이 모여서 결국 인생을 완전히 다르게 만들어버립니다. 지금부터 그 비밀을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팔자에 돈이 따르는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가진 태도, 그들이 매일 반복하는 습관, 그리고 그들이 절대 하지 않는 것들. 이 이야기를 듣고 나면 여러분은 깨닫게 될 겁니다. 아, 나도 할 수 있겠구나. 이게 바로 차이였구나. 그리고 오늘부터 여러분의 삶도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할 겁니다. 준비되셨나요? 10분 후 당신이 돈을 보는 시선이 완전히 바뀔 겁니다. 그리고 그 시선의 변화가 당신의 팔자를 바꾸기 시작할 겁니다. 지금부터 팔자에 돈이 따르는 사람들의 비밀을 공개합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이 이야기는 당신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돈 앞에서 위축되지 않고 편안한 태도를 유지한다. 팔자에 돈이 따르는 사람들의 첫 번째 특징. 그건 바로 돈에 대한 불안감이 적다는 겁니다. 여러분, 주변을 한번 보세요. 돈을 대하는 태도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한쪽에는 돈 이야기만 나오면 얼굴이 굳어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돈이 없어서 큰일이야. 이거 사면 우리 집 망해. 항상 불안합니다. 항상 부족합니다.
항상 걱정입니다. 반대편에는 돈을 담담하게 다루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필요할 때는 과감히 씁니다. 아낄 때는 철저히 아낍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이 사람들한테는 돈이 계속 들어옵니다. 이 차이는 대체 뭘까요? 돈을 많이 벌어서? 아닙니다. 원래 부자 집안이라서? 그것도 아닙니다. 차이는 태도에 있습니다. 돈 타고난 사람들은 돈을 바라보는 관점이 완전히 다릅니다. 그들에게 돈은 공포의 대상이 아닙니다. 흐르는 자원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물을 생각해 보세요. 물은 고이면 썩습니다. 하지만 흐르면 맑아집니다. 돈도 똑같습니다. 쥐고만 있으면 불안해집니다. 하지만 적절히 쓰고 적절히 모으면 자연스럽게 순환합니다. 팔자 좋은 사람들은 이 순환을 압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어떤 사람이 100만 원을 받았습니다. 돈에 불안한 사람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거 아껴야 해. 함부로 쓰면 안 돼. 나중에 또 언제 돈이 들어올지 모르잖아. 그래서 꼭 필요한 것도 안 삽니다. 기회가 와도 주저합니다. 결국 그 100만 원을 계속 쥐고만 있습니다. 돈 타고난 사람은 다르게 생각합니다. 100만 원이 들어왔네. 이 중에 30만 원은 내 실력을 키우는 데 쓰고 20만 원은 필요한 물건 사고 50만 원은 저축하자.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합니다. 망설이지 않습니다. 몇 달 후 어떻게 될까요? 불안한 사람은 여전히 100만 원을 쥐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배우지 못했고 아무것도 시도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불안합니다. 돈 타고난 사람은 50만 원을 저축했습니다. 하지만 30만 원으로 배운 기술 덕분에 새로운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그 기회로 200만 원을 벌었습니다. 이게 흐름입니다. 돈은 쓰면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제대로 쓰면 돌아옵니다. 자기 자신에게 투자하면 더 큰 돈으로 돌아옵니다. 기회에 투자하면 새로운 기회로 돌아옵니다. 하지만 돈에 불안한 사람은 이 흐름을 막습니다. 쓰면 없어져. 절대 쓰면 안 돼. 그래서 꼭 필요한 투자도 하지 못합니다. 자기 자신한테도 투자하지 못합니다. 결국 돈은 고여있고 기회는 오지 않습니다. 더 중요한 건 이 태도가 돈을 대하는 에너지를 완전히 바꿔버린다는 겁니다. 돈에 불안한 사람은 항상 부족함을 봅니다. 이것밖에 없어. 이걸로 어떻게 살아? 돈이 모자라. 그래서 돈을 봐도 불안하고 돈을 써도 불안하고 돈을 모아도 불안합니다. 이 불안이 더 많은 불안을 불러옵니다. 돈 타고난 사람은 가능성을 봅니다. 이걸로 뭘 할 수 있을까?
어떻게 쓰면 더 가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게 더 커질까? 그래서 돈을 보면 기회가 보이고, 돈을 쓰면 투자가 되고, 돈을 모으면 미래가 보입니다. 이 차이가 결국 인생을 완전히 다르게 만듭니다. 실제로 주변을 보세요. 돈이 계속 모이는 사람들은 돈에 대해 편안합니다. 아, 이번 달은 좀 빠듯하네. 그래도 괜찮아. 다음 달에 조절하면 돼. 이렇게 말합니다. 불안해하지 않습니다. 반면 돈이 안 모이는 사람들은 항상 불안합니다. 돈이 없어서 큰일이야. 어떡하지? 나 망하는 거 아니야? 이 불안이 판단을 흐리게 하고 기회를 놓치게 하고 결국 돈을 더 멀어지게 만듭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돈 타고난 사람들도 처음부터 돈이 많았던 건 아니라는 겁니다. 그들도 적은 돈으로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적은 돈을 두려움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가능성으로 봤습니다. 지금은 10만 원밖에 없지만 이걸로 뭘 시작할 수 있을까? 100만 원이 생겼는데 이걸 어떻게 활용하면 200만 원이 될까? 이렇게 생각하니까 돈이 흐르기 시작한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이런 태도를 가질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돈을 적이 아니라 도구로 봐야 합니다. 돈은 무서운 게 아닙니다. 걱정거리가 아닙니다. 그냥 도구입니다. 삶을 더 나아지게 만드는 도구입니다. 두 번째, 돈의 흐름을 만들어야 합니다. 돈이 들어오면 일부는 저축하고, 일부는 자기 자신에게 투자하고, 일부는 필요한 곳에 씁니다. 이 흐름이 생기면 돈은 자연스럽게 순환합니다. 세 번째, 작은 금액부터 연습해야 합니다. 10만 원으로 뭘 할 수 있을까? 이 돈으로 내 삶을 어떻게 나아지게 만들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연습을 하면 돈을 대하는 태도가 바뀝니다. 지금 당신의 태도를 점검해 보세요. 돈 이야기만 나오면 불안해지시나요? 돈을 쓸 때마다 죄책감이 드시나요? 돈을 모아도 항상 부족하다고 느끼시나요? 만약 그렇다면 오늘부터 바꾸세요. 돈은 공포의 대상이 아닙니다. 흐르는 자원입니다. 과감히 쓸 때는 쓰고 철저히 아껴야 할 때는 아끼세요. 그러면 돈은 자연스럽게 당신에게 흘러옵니다. 팔자에 돈이 따르는 사람들의 비밀. 그건 돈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돈을 도구로 보고 흐름으로 다룬다는 겁니다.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돈을 대하는 태도를 바꾸세요. 그러면 당신의 팔자도 조금씩 바뀌기 시작할 겁니다. 두 번째, 돈보다 사람과의 관계를 먼저 생각한다. 팔자에 돈이 따르는 사람들의 두 번째 특징. 그건 바로 인간관계를 정말 잘 관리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주변을 보세요. 돈이 잘 모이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능력이 뛰어나서? 그것도 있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사람들이 그 사람을 좋아한다는 겁니다. 신기하게도 팔자 좋은 사람 주변에는 항상 사람이 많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을 통해 기회가 찾아옵니다. 일이 들어옵니다. 돈이 들어옵니다. 왜 그럴까요? 그들은 아주 중요한 진실을 압니다. 바로 돈은 사람을 통해 들어온다는 사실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돈이 하늘에서 떨어집니까? 아닙니다. 돈은 항상 사람을 통해 옵니다. 누군가 당신의 가치를 알아보고, 누군가 당신을 추천하고, 누군가 당신에게 기회를 주고, 누군가 당신과 거래를 하고, 결국 모든 돈의 흐름 뒤에는 사람이 있습니다. 팔자 좋은 사람들은 이걸 압니다. 그래서 사람을 절대 함부로 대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어떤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능력도 있고 일도 잘합니다. 하지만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별로입니다. 저 사람은 나한테 도움이 안 돼. 이 사람은 내 시간 낭비야. 쓸모없는 사람이랑은 만날 필요 없어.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기한테 당장 이득이 되는 사람만 만납니다. 힘 있는 사람한테만 친절합니다. 필요 없어 보이는 사람은 무시합니다. 몇 년 후 어떻게 될까요? 주변에 사람이 없습니다. 처음에는 능력으로 일을 따내지만 점점 사람들이 멀어집니다. 저 사람이랑은 일하기 싫어. 뭔가 불편해. 믿음이 안 가. 결국 기회가 끊깁니다. 반대로 팔자 좋은 사람은 다릅니다. 이 사람은 사람을 도구로 보지 않습니다. 관계로 봅니다. 당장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은 사람한테도 진심으로 대합니다. 아래 사람한테도 친절합니다. 만나는 사람마다 신뢰를 쌓습니다. 이 사람이 나한테 뭘 해줄 수 있지? 가 아니라 이 사람에게 내가 어떻게 도움이 될 수 있을까? 를 먼저 생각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몇 년 전에 만났던 사람이 갑자기 큰 기회를 가져옵니다. 저 잘 됐어요. 그런데 이 일 당신이 제일 먼저 떠올랐어요. 별것 아닌 줄 알았던 인연이 인생을 바꾸는 계기가 됩니다. 실제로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우연히 만난 사람 덕분에 예전에 도와줬던 사람이 기억하고 있더라고요. 이런 이야기가 정말 많습니다. 우연이 아닙니다. 그들이 평소에 사람을 소중히 대했기 때문입니다.
더 중요한 건 이런 사람들은 덕을 먼저 챙긴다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손해를 보더라도 신뢰를 지킵니다. 당장 이득이 안 되더라도 약속을 지킵니다. 작은 거래라도 정직하게 합니다. 이 사람은 믿을 수 있어. 이 사람은 약속을 지켜. 이 사람은 정직해. 이런 평판이 쌓이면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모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을 통해 기회가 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당신은 누구와 일하고 싶으신가요? 능력은 있는데 믿음이 안 가는 사람. 아니면 능력은 조금 부족해도 믿을 수 있는 사람. 대부분은 후자를 선택합니다. 왜냐하면 능력은 기를 수 있지만 신뢰는 쉽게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팔자 좋은 사람들은 이걸 압니다. 그래서 신뢰를 가장 중요한 자산으로 여깁니다. 실제로 돈을 많이 버는 사람들을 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그 사람을 좋아합니다. 능력을 인정하는 걸 넘어서 인간적으로 좋아합니다. 저 사람은 뭔가 달라. 저 사람은 믿을 수 있어. 이 차이가 결국 돈의 흐름을 만듭니다. 반대로 돈이 안 모이는 사람들을 보면 또 공통점이 있습니다. 사람을 계산합니다. 이 사람은 나한테 뭘 해줄 수 있지? 저 사람은 쓸모없어. 이렇게 생각하니까 진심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도 알아챕니다. 저 사람은 뭔가 불편해. 결국 관계가 오래가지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팔자 좋은 사람처럼 관계를 관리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사람을 도구가 아니라 관계로 봐야 합니다. 이 사람이 나한테 뭘 해줄까? 가 아니라 이 사람과 어떤 관계를 만들어갈까? 를 생각해야 합니다. 두 번째, 작은 신뢰부터 쌓아야 합니다. 약속을 지키세요. 정직하게 대하세요. 작은 거래라도 성실하게 하세요. 이런 것들이 쌓이면 신뢰가 됩니다. 세 번째, 당장 이득이 안 보이는 사람한테도 진심으로 대해야 합니다. 누가 당신에게 큰 기회를 가져올지 아무도 모릅니다. 지금 만나는 모든 사람이 미래의 귀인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덕을 먼저 챙기세요. 손해를 보더라도 신뢰를 지키세요. 당장 이득이 안 되더라도 정직하세요. 이게 쌓이면 당신의 평판이 됩니다. 그리고 그 평판이 결국 당신에게 돈을 가져옵니다. 지금 당신의 관계를 점검해 보세요. 사람을 만날 때 이 사람이 나한테 뭘 해줄까? 부터 생각하시나요? 도움 안 될 것 같은 사람은 무시하시나요? 당장 이득만 따지시나요? 만약 그렇다면 오늘부터 바꾸세요. 돈은 사람을 통해 옵니다. 좋은 관계가 좋은 기회를 만들고 좋은 기회가 돈을 가져옵니다.
팔자에 돈이 따르는 사람들의 비밀. 그건 사람을 소중히 여긴다는 겁니다. 신뢰를 먼저 쌓는다는 겁니다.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만나는 사람 한 명 한 명에게 진심으로 대하세요. 그러면 당신의 팔자도 조금씩 바뀌기 시작할 겁니다. 세 번째, 항상 긍정적이고 마음이 넉넉하다. 팔자에 돈이 따르는 사람들의 세 번째 특징. 그건 바로 작은 일에 집착하지 않고 크게 본다는 겁니다. 여러분, 주변을 보세요. 돈이 잘 모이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 말투부터 다릅니다. 돈이 안 모이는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저 사람 때문에 짜증나. 오늘도 운이 없네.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생겨? 세상이 불공평해. 항상 불평입니다. 항상 원망입니다. 돈이 잘 모이는 사람은 다르게 말합니다. 오늘 좋은 일이 있었어. 덕분에 배웠어. 그래도 다행이야. 좋은 경험이었어. 같은 상황을 겪어도 말이 다릅니다. 이 차이가 왜 중요할까요? 말은 생각을 만듭니다. 생각은 행동을 만듭니다. 행동은 결과를 만듭니다. 결국 당신이 하는 말이 당신의 인생을 만듭니다. 팔자 좋은 사람들은 이걸 압니다. 그래서 말을 조심합니다. 작은 일에 집착하지 않습니다. 크게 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커피를 사러 갔는데 직원이 주문을 잘못 받았습니다. 이럴 때 어떻게 반응하시나요? 돈에 복 없는 사람은 이렇게 반응합니다. 진짜 제대로 하는 게 하나도 없네. 오늘 아침부터 운이 없어. 짜증을 냅니다. 하루 종일 기분이 나쁩니다. 주변 사람들한테도 짜증을 냅니다. 돈에 복 있는 사람은 다르게 반응합니다. 괜찮아요. 다시 해주시면 돼요. 웃으면서 말합니다. 실수는 누구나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금방 잊습니다. 이 차이가 뭘 만들까요? 첫 번째 사람은 아침부터 에너지를 소진했습니다. 기분이 나쁘니까 일도 잘 안 풀립니다. 사람 만나기도 싫습니다. 부정적인 기운이 온종일 따라다닙니다.
Liftoff of the Delta rocket carrying Glass.
두 번째 사람은 아침을 긍정적으로 시작했습니다. 기분이 좋으니까 일도 잘 풀립니다. 사람을 만나면 웃습니다. 긍정적인 기운이 주변을 감쌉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신기하게도 긍정적인 사람 주변에는 좋은 기회가 많이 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그 사람과 함께 있고 싶어 하기 때문입니다. 저 사람은 뭔가 기분 좋아져. 저 사람이랑 있으면 에너지를 받아. 그래서 사람들이 모입니다. 그리고 사람이 모이면 기회도 모입니다.
반대로 부정적인 사람 주변에는 사람이 없습니다. 저 사람은 항상 불평해. 함께 있으면 에너지가 빨려. 그래서 사람들이 멀어집니다. 그리고 사람이 없으면 기회도 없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당신은 누구와 함께 일하고 싶으신가요? 능력은 있는데 항상 불평하는 사람. 아니면 능력은 조금 부족해도 긍정적인 사람. 대부분은 후자를 선택합니다. 왜냐하면 긍정적인 사람과 함께 있으면 일이 즐겁기 때문입니다. 팔자 좋은 사람들은 이걸 압니다. 그래서 여유로운 태도를 유지합니다. 작은 일로 화내지 않습니다. 큰 그림을 봅니다. 더 중요한 건 그들은 감사를 선택한다는 겁니다. 같은 상황을 봐도 보는 관점이 다릅니다. 비가 오면 어떤 사람은 짜증나. 왜 하필 오늘 비야? 라고 생각합니다. 팔자 좋은 사람은 좋아. 오늘 집에서 쉬면서 밀린 일 할 수 있겠네. 라고 생각합니다. 월급날인데 생각보다 적게 들어왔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게 뭐야? 이것밖에 안 돼. 라고 불평합니다. 팔자 좋은 사람은 그래도 월급이 들어와서 감사해. 다음 달에는 더 잘해보자. 라고 생각합니다. 이 차이가 엄청난 결과를 만듭니다. 불평하는 사람은 에너지가 떨어집니다. 의욕이 없어집니다. 일을 대충 합니다. 결국 기회를 놓칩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에너지가 올라갑니다. 의욕이 생깁니다. 일을 열심히 합니다. 결국 기회를 잡습니다. 실제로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그들 대부분은 힘든 시기였지만 그 덕분에 배웠어요 라고 말합니다. 과거의 어려움을 감사로 바꿉니다. 그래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반대로 돈이 안 모이는 사람들을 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과거를 원망합니다. 그때 그 사람이 나를 배신해서, 그때 그 기회를 놓쳐서 항상 과거에 갇혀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나아가지 못합니다. 여러분, 중요한 건 이겁니다. 인생에서 일어나는 일은 바꿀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걸 어떻게 해석하는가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비가 오는 건 바꿀 수 없습니다. 하지만 비를 짜증으로 볼지 감사로 볼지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월급이 적게 들어온 건 바꿀 수 없습니다. 하지만 불평할지 더 열심히 할 동기로 삼을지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팔자 좋은 사람들은 항상 감사를 선택합니다. 긍정을 선택합니다. 그래서 좋은 기운이 흐릅니다. 그리고 그 기운이 사람을 불러오고 기회를 불러오고 결국 돈을 불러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이런 태도를 가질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작은 일에 집착하지 마세요.
이 정도는 괜찮아. 뭐 어때? 다음에 잘하면 돼. 크게 보세요. 여유를 가지세요. 두 번째, 불평보다 감사를 선택하세요. 힘든 일이 생겼을 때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가 아니라 덕분에 배우는구나 라고 생각하세요. 세 번째, 긍정적인 말을 하세요. 오늘도 좋은 날이야. 덕분에 행복해. 감사합니다. 이런 말을 자주 하세요. 말은 생각을 만들고 생각은 현실을 만듭니다. 네 번째, 주변에 좋은 기운을 전하세요. 웃으세요. 밝게 인사하세요. 긍정적인 말을 건네세요. 그러면 사람들이 당신 곁에 모입니다. 지금 당신의 말을 점검해 보세요. 하루에 불평을 몇 번이나 하시나요? 감사한 일보다 짜증나는 일을 더 많이 이야기하시나요? 작은 일에 에너지를 소진하고 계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오늘부터 바꾸세요. 불평과 원망은 당신의 에너지를 빼앗고 사람을 멀어지게 하고 기회를 막습니다. 반대로 감사와 긍정은 에너지를 채우고 사람을 끌어당기고 기회를 부릅니다. 팔자에 돈이 따르는 사람들의 비밀. 그건 작은 일에 집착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감사와 긍정을 선택한다는 겁니다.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하루에 감사한 일 3가지를 찾아보세요. 작은 일에 짜증내지 말고 크게 보세요. 그러면 당신의 팔자도 조금씩 바뀌기 시작할 겁니다. 여기까지 팔자에 돈이 따르는 사람들의 3가지 비밀을 말씀드렸습니다. 돈을 두려워하지 않고 흐름으로 다루는 것, 사람을 귀하게 여기고 신뢰를 쌓는 것, 그리고 작은 일에 집착하지 않고 감사와 긍정을 선택하는 것. 결국 팔자에 돈이 따른다는 건 운이 아닙니다. 태도입니다. 당신의 오늘 태도가 내일의 재물복을 만듭니다. 당신의 작은 선택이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바꾸세요. 돈을 대하는 태도를, 사람을 대하는 태도를, 삶을 대하는 태도를. 그러면 당신의 팔자도 조금씩 바뀌기 시작할 겁니다. 여러분의 변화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부터 바꿀 나의 첫 번째 태도는 무엇인가요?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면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